장거리 운전이나 여행, 사회생활 문제 등이 야기될 정도라면 빨리 비뇨의학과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거구나 하고 가볍게 여기고 지나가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익숙함에 좀 괜찮아졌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증상이 심각하게 악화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베스트 비뇨의학과 유상현 원장입니다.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이 배뇨 관련 증상입니다. 가볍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겪어보면 스트레스가 정말 큽니다. 전립선비대증이 일상생활에 얼마나 불편함을 끼치는지, 또 이러한 증상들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비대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배뇨장애들입니다. 배뇨장애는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소변이 자주 마렵기도 하고 막상 화장실에 가면 잘 나오지 않거나 나와도 잔뇨감이 많아서 계속 찝찝한 기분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밤에 자꾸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잠을 잘 자지 못하기도 하고요. 낮에 활동을 하는 동안에도 이러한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 등에 집중하기 힘든 경우도 많고요. 초기에 증상이 약할 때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거구나 하고 가볍게 여기고 지나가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익숙함에 좀 괜찮아졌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증상이 심각하게 악화됩니다. 아, 이건 치료가 필요한 거구나 하고 느끼시면서 병원에 방문하시게 됩니다. 맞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장거리 운전이라든지 여행을 가는 것을 무척 꺼리게 되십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면 보통 고속도로를 타게 되잖아요. 그런데 고속도로는 차를 중간에 세우기가 어렵기도 하고요. 휴게소까지의 거리도 멀기 때문에 갑자기 소변이 참기 힘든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상황이 찾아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운전하다 갓길에 차를 세우고 어쩔 수 없이 볼일을 봤다는 분들도 간혹 계셨습니다. 이런 경험을 한번 하게 되면 갑자기 소변이 급하게 마려울까봐 걱정이 되고요. 운전하는 것 자체가 불안해지게 되면서 장거리 이동이나 여행 등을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심리적으로 이런 공포감이 들면 오히려 더 증상 발현이 쉽게 나타납니다. 심한 분들은 대중교통 이동까지도 힘들어하세요. 1시간 이상의 거리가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택시를 타든 버스를 타든 갑자기 증상이 나타날까봐 불안하신 거죠. 저도 그런 경우 참 안타까운데요. 사실 증상이 심한 분들은 가급적 장거리 운전이나 여행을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화장실에 자주 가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 가장 우선적으로 환자분 본인이 제일 불편하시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요. 또 소변을 억지로 참다 보면 요로폐색이나 방광염 등 다른 증상으로 이어지다 보니 더 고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화장실을 참다가 응급실에 실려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우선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 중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물 치료를 하고 계시다면 여행 계획 등을 고려해서 약물 복용에 대한 가이드를 드릴 수 있고요. 생활습관 교정 등을 통해서 증상 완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 평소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통해 몸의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몸 상태가 나쁘면 배뇨장애 증상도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또 먼 거리를 이동할 경우에는 과도한 수분 섭취는 삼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여행을 가시면 술을 많이 드시죠? 그런데 과도한 음주는 방광 수축을 약하게 하고 소변이 더 자주 마려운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거리 운전이나 여행, 사회생활 문제 등이 야기될 정도라면 빨리 비뇨의학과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다면 약물 치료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경과를 지켜봐야 하고요. 전립선 크기라는 게 하루아침에 갑자기 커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커지기 때문에 초반에 괜찮다고 생각했다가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지게 되는 순간 증상이 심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를 하다가 효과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어요. 약물 치료의 경우 증상의 호전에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것은 아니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전립선 크기가 커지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무조건 늦추지 마시고 시술이나 수술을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혀 문제되실 게 없습니다. 오히려 장기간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가시기 전 전립선 상태를 검진받으시고 적절한 치료 후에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립선 크기나 모양, 환자분의 컨디션 등에 따라 치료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시술의 경우 당일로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문제가 거의 없고요. 바로 여행도 가능하십니다. 아쿠아블레이션과 같은 최신 수술 방법들의 경우 회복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 전에 방문하셔서 수술을 받고 가신 환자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시고요. 심지어 밴쿠버나 몽골, 중국 등지에서 한국으로 잠시 오신 김에 수술을 받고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제 휴가철이다 보니 해외로 많이들 여행을 떠나시잖아요. 그 전에 배뇨 증상이 남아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방문하셔서 전립선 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기약 성분 중에 에페드린이나 항히스타민 성분이 있는 경우 요도를 수축하는 작용을 하게 되고요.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의 경우 가뜩이나 요도가 좁아져 있어서 배뇨가 힘든데 약물 복용을 잘못하면 소변길이 아예 막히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런 성분들은 병원 처방약뿐 아니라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에도 들어있으니 전립선비대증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은 전문의와 꼭 상의 후에 복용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전립선비대증 환자분 중에서 증상이 아주 심하지는 않았는데 여행을 앞두고 몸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가볍게 종합감기약을 드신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행지에서 갑자기 증상이 확 악화돼서 고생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멀미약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즘 패치형 멀미약이 많이 나오잖아요. 운전을 하거나 고령자의 경우 이러한 멀미약은 인지력이나 주의력을 떨어뜨릴 수 있고 요도가 전립선에 눌리는 증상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술 같은 경우는 방광 수축력을 악화시키기 때문에 드시지 않는 것이 무조건 좋고요. 숙취 해소제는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전립선 크기가 많이 크지 않고 모양이 양측으로 커져 있는 경우에는 유로리프트와 같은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술은 커진 전립선을 특수 결찰사로 묶어주는 것인데요. 요도가 즉각적으로 넓어져 빠르게 증상이 개선됩니다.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국소 마취로 진행되고 시간도 매우 짧습니다. 보통 10분 이내로 끝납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없어서 치료를 빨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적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술이 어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이 시술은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립선이 80g을 넘어가는 등 많이 크시거나 혹은 중엽이 발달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시술만으로는 확보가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전립선 수술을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전립선 비대증 시술이나 수술은 다양한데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평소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통해 몸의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몸 상태가 나빠지게 되면 증상이 더 심해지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건강에 좋다고 하지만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들의 경우 과도한 수분 섭취는 삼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외출 전이나 잠들기 전 특히 주의하시고요. 운동 중에서 방광을 자극하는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자전거를 오래 탄다거나 하는 운동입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운수업에 종사하고 계세요. 버스 운전사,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 화물 운송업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한 번씩 스트레칭만 해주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기지개 켜고 몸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다시 앉아서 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소변이 마려운 증상이 있을 때는 절대 참지 않고 바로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시는 습관입니다. 이제 날씨가 한창 더워지고 있죠. 여름이 되면 여행이나 피서 등을 꿈꾸고 계실 텐데요. 불안하게 소변을 보는 증상이 불편해졌다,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하시지 말고 가까운 비뇨의학과에 방문하셔서 전문의의 진료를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베스트 비뇨의학과 유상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